pranama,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아서 합장하는 형태이죠. 요가 수련 중간중간에 다음 아사나로 넘어가기 전에 합장하기도 하고요. 이것이 나마스테와 다른 것은, 나마스테는 손을 모아 드리는 인사이지만 프라나마는 좀 더 깊은 의미로 머리를 숙이거나 몸을 낮추는 동작까지 포함한 존경과 헌신을 강조한 자세입니다. 이 프라나마는 자신의 에고, 자아를 낮추고 프라나, 이 생명력과 우주 앞에서 자신을 열어두는 행위로 사용되는 이 자세이죠. 단순한 신체 동작일 뿐만 아니라 수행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담는 행위이기도 해요. 여러분이 두 손을 가슴 앞에 딱 모아보는 순간 여기저기 흐트러졌던 생각도, 이곳저곳 흐트러져서 종잡을 수 없던 자신의 마음의 에너지도 한 곳으로, 마음을 한 곳에 딱 머물게 하고 차분하게 지금의 나의 에너지를 정돈시킵니다. 차분하게 자신의 에너지를 정돈시킴으로써 삶에 헌신하고 고개를 숙이는 아사나가 됩니다. pranama, 두 손을 가슴 앞에 모아서 합장하는 형태이죠. 요가 수련 중간중간에 다음 아사나로 넘어가기 전에 합장하기도 하고요. 이것이 나마스테와 다른 것은, 나마스테는 손을 모아 드리는 인사이지만 프라나마는 좀 더 깊은 의미로 머리를 숙이거나 몸을 낮추는 동작까지 포함한 존경과 헌신을 강조한 자세입니다. 이 프라나마는 자신의 에고, 자아를 낮추고 프라나, 이 생명력과 우주 앞에서 자신을 열어두는 행위로 사용되는 이 자세이죠. 단순한 신체 동작일 뿐만 아니라 수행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담는 행위이기도 해요. 여러분이 두 손을 가슴 앞에 딱 모아보는 순간 여기저기 흐트러졌던 생각도, 이곳저곳 흐트러져서 종잡을 수 없던 자신의 마음의 에너지도 한 곳으로, 마음을 한 곳에 딱 머물게 하고 차분하게.